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기본주택과 같이 공공영역에서 주거문제에 대해 책임을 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투기가 불가능하도록 제도를 개혁하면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했다. 이 지사는 이십육 일 서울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열린 경기도 기본주택 온라인 정책 토론회에서 이같이 밝혔다. 경기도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주관하고 국회의원 오십 명이 공동 주최한 이번 토론회는 경기도 기본주택에 대한 정책 제안과 토론을 통해 관련 정책의 주요 내용과 추진 방향을 알리고 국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마련됐다. 이 지사는 주택시장이 투기 수요와 공포 수요로 왜곡되고 있다. 이를 해결하려면 투기로 생겨난 불로소득을 적정하게 환수하고 평생 세를 살다 길거리에 나앉지 않을까 하는 불안을 해소해줘야 한다면서 원하면 고품질의 주택을 언제든지 구해서 살 수 있게 해주면 된다. 기본주택이든 평생주택이든 공공영역에서 주거 문제에 대해서는 최소한 책임을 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투기가 불가능하도록 세제와 금융제도를 개혁하면 얼마든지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이 지사는 다만 아무리 정책의 완결성이 높아도 국민들이 그 정책을 믿지 않으면 백약이 무효라며 고위공직자 대상 백지신탁제를 도입해서 필수 부동산 외에는 소유하지 못하게 하고 승진을 안 시키거나 고위공직자에 임명하지 않으면 된다. 고위공직자들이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에 이해관계를 갚지 않게 하고 완결된 정책을 제시하면 충분히 해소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정성호 국회 예결위원장은 오늘 토론회를 계기로 많은 국회의원들이 경기도의 기본주택 정책에 공감해 정책이 실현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제도적 장치와 예산적 뒷받침을 추진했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환영사를 통해 오늘 토론회 내용 중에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은 저도 관심 많은 임대정책이라며 반값 아파트를 만들 수 있는 대안이라 생각하고 국회에서 이를 실현할 수 있는 주택법과 환매조건부 관련 부분에 대해 진지한 논의가 이뤄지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우상호 국회의원도 환영사를 통해 민간 주택의 공급 확대 정책만으로는 지금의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주거 방안이 실현될 수 없다는 것이 지난 수십 년간의 정책과 시장에서 확인된 사안이라며 공공주택 보급만이 답이 아닌가 하며 오늘 토론회에서 제기되는 기본주택안도 상당히 검토해 볼 만한 의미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한편 토론회에서는 이헌욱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과 남기업 토지자유연구소 소장은 각각 기본주택 장기임대형 제안, 기본주택 분양형 제안으로 주제 발표를 했다. 이헌욱 사장은 무주택자 누구나 삼십 년 이상 장기 거주, 건설, 공급, 운영은 공공사업자가 플러스 주택 보유는 비축리츠로 역할 분담, 입주자가 부담 가능한 적정, 임대료, 역세권 등 핵심 지역의 공급이라는 기본주택 장기 임대형을 제안했다.
이를 위해 일 단계로 공공주택특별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개정하고 이 단계로 공공주택 업무지침 개정과 관련 고시 신설, 삼 기 신도시 지구계획 반영, 기금운용계획 반영을 거쳐 삼 단계로 비축리츠, 설립협의, 기본주택 사업 시행으로 이어지는 추진 로드맵을 제시했다. 남기업 소장은 토지는 공공이 소유하고 건물은 무주택자가 분양받아 소유하는 기본주택 분양형에 대해 소개했다. 이어 특별법 제정과 관련 규정 개정, 사업성 확보를 위한 토지 비축리츠 설립 등 필요한 제도 개선 사항에 대해 설명했다. 이어진 전문가 토론에서는 임재만 세종대학교 교수가 좌장을 맡고 김남근 법무법인 위민 변호사, 박미선 국토연구원 주거정책연구센터장, 진남영 새로운 사회를 여는 연구원 원장, 배문호 한국토지주택공사 토지주택대학교 교수가 토론자로 나서 경기도 기본주택 정책 제안에 대해 활발히 의견을 교환했다. 이날 토론회에는 윤후덕, 조정훈 의원 등 스무 명의 국회의원이 참석했다. 다음은 성범죄 의심 칠 급 공무원 합격자 자격상실 결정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이십육 일 인사위원회를 열고 성범죄 의심, 게시물 등을 인터넷 사이트에 게시해 논란이 된 칠 급 신규 임용 후보자 A씨에 대해 자격상실을 의결했다. A씨는 현재 정식 공무원 신분이 아닌 임용 후보자로 이번 결정에 따라 임용 후보자 자격을 상실하게 되며 후보자 명단에서도 제외된다. 도는 지난해 십이월 경기도 칠 급 공무원 합격자에 대하여 임용을 막아달라는 민원과 청와대 국민청원 등을 통해 사건을 인지한 후 조사를 진행해왔다. 도는 A씨 대면 조사를 실시한 후 임용 후보자 자격 심의를 위해 인사위원회의 안건을 상정했다. 경기도 인사위원회는 A씨의 방어권 보장을 위해 인사위원회 참석을 허가했으며 관련 진술을 청취하는 과정을 거쳤다. 경기도 인사위원회는 자격상실 결정 이유에 대해 누구나 볼 수 있는 공개된 인터넷 사이트에 여성에 대한 성희롱과 장애인을 비하하는 내용의 글을 다수 게시해 임용 후보자로서 품위를 크게 손상함은 물론 도민을 위해 봉사해야 할 경기도 공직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밝혔다. 경기도는 A씨에 대한 처분을 공식 통보하는 사전통지 절차를 진행할 예정으로 사전통지를 받은 A씨가 소명을 원할 경우 청문 등을 거쳐 최종 처분을 확정하게 된다. 경기도는 이와 별개로 A씨가 부인하고 있는 별도의 혐의에 대해서는 이십칠 일 사법기관에 수사 의뢰할 예정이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관련 여론조사 뉴스입니다. 경기도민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행정명령에 대해 잘했다고 응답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경기도는 지난 십육 일 도민 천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관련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경기도가 선제적으로 제안해 전국으로 확대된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에 대해 잘한 조치다라는 응답이 팔십삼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이번 조사에서 잘한 조치다라는 응답은 성, 연령, 직업 등에 관계없이 고루 높았다. 특히 이 조치로 타격이 우려되는 자영업 계층에서도 잘한 조치다라는 응답이 칠십육 퍼센트로 높게 나타나 눈길을 끌었다. 다음 달부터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알려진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도민 신뢰도는 오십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신뢰하지 않는다는 삼십구 퍼센트였다. 코로나십구 백신 도입 시 언제 접종받기를 원하는지에 대해서는 접종 가능하다면 하루라도 빨리 받을 것이란 의견보다 부작용 등 백신 효능 지켜보고 받을 것이라는 응답이 두 배 이상 높았다. 접종받을 생각이 전혀 없다는 육 퍼센트였다. 특히 하루라도 빨리 받을 것이라는 응답은 육십 대, 칠십 대 고령층에서 각각 사십삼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로 다른 연령층보다 높았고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 보유자에게서 사십 퍼센트로 높게 조사됐다. 백신 접종을 지켜보거나 받을 생각 없는 이유로는 백신 접종 후 부작용이 걱정돼서가 압도적인 일 순위로 나타났다. 그 밖에 제조회사를 신뢰할 수 없어서 고령자, 기저질환자 등 취약계층을 배려해야 할 것 같아서 등의 순위였다. 한편 본인, 가족이 코로나십구 감염 가능성이 있다는 응답은 육십이 퍼센트로 조사됐다. 이는 지난 오월 사십칠 퍼센트보다 십오 퍼센트포인트나 높아진 결과로 최근의 삼 차 대유행 이후 도민들의 경각심이 커진 것으로 파악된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 대처를 잘하고 있냐는 물음에는 잘하고 있다가 칠십삼 퍼센트로 나타났다. 이번 조사는 경기도가 여론조사기관인 케이스탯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십육 일 만 십팔 세 이상 도민 천 명을 대상으로 전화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신뢰 수준은 구십오 퍼센트, 표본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다. 다음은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대응 감시단 뉴스입니다. 경기도가 운영 중인 디지털 성범죄 대응 감시단이 활동 시작 이 개월 만에 온라인 불법 영상 게시물 오백오십 건을 적발해 수상 당국에 신고한 결과 백십육 건을 삭제하는 성과를 거뒀다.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대응 감시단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를 위한 디지털 기록, 삭제 지원, 모니터링 전담 조직으로 지난해 시월 열두 명으로 구성돼 활동을 시작했다.
감시단은 십이월까지 이 개월간 활동하며 포털과 사회관계망 서비스 등 온라인상에 유포된 불법 촬영물, 성착취물, 성적 사진 합성물, 성매매 알선 게시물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했다. 그 결과 오백오십 건의 유해 영상, 게시물을 적발해 경찰청 사이버안전국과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에 신고하고 해당 플랫폼에 영상물 삭제를 요청했으며 이 중 백십육 건을 삭제했다. 이 밖에 디지털 성범죄 대응 감시단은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폐해를 알리고 도민 인식 개선을 위해 지난해 수원역, 의정부 여중 일대에서 건전한 온라인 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캠페인을 두 차례 진행했다. 지버스, 티비 등을 통한 디지털 성범죄 예방 홍보도 병행했다. 도는 올해 이 기 디지털 성범죄 대응 감시단을 서른 명 규모로 확대 출범해 디지털 성범죄 예방과 피해자 보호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방침이다. 한편 도는 디지털 성범죄 근절 실행계획의 일환으로 오는 이월 일일 경기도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원스톱 지원센터를 개설한다. 원스톱 지원센터는 피해자 보호와 상담, 피해 영상, 삭제 전문 인력 등으로 구성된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 전담기관이다. 센터는 피해 접수와 상담, 영상 삭제 지원은 물론 피해자에 대한 의료 지원과 법률 자문까지 연계하는 기능을 담당하게 된다. 또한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 소속 수사관을 센터에 파견해 청소년 보호법 등 관련 법령 위반에 대한 수사도 지원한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긴급대응단 정례 기자회견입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에 참여할 의료기관 모집을 위해 경기도 지역협의체를 구성하고 마흔두 개 이상의 접종센터를 설치한다. 임승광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응단장은 이십육일 정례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의 첫 백신 도입 일정이 이월 말에서 이월 초로 앞당겨지면서 백신 접종을 위한 접종센터와 위탁 의료기관 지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위한 사전 준비 현황에 대해 설명했다. 도는 백신 접종에 참여할 의료기관 모집과 인력 협조를 위해 민관 협력, 경기도 지역협의체 구성을 준비하고 있다. 경기도 의사회, 간호사회, 병원회, 감염내과 전문가 등 총 아홉 명으로 구성될 예정이다. 정부가 설치할 접종센터는 총 이백오십 곳으로 접종센터는 행정구 기준으로 한 곳 이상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도는 최소 마흔두 개 이상을 설치할 계획이다. 접종센터는 체육관이나 시민회관 등 많은 사람들을 소화할 수 있는 대규모 공공시설을 우선적으로 지정해 설치할 예정이다. 동시에 예방 백신을 보관할 초저온 냉동고를 센터별로 준비하고 있다.
접종위탁 의료기관은 기존 독감 예방접종을 위해 지정한 병원을 중심으로 후보지를 선정 중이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산세 감소와 더불어 경기도 내 가용 의료자원도 숨통이 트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오일 기준 일반 환자 병상 가동률은 오십오 점 육 퍼센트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증가하던 지난해 십이월 일일 대비 이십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감소했다. 총 병상은 육백사십칠 병상에서 팔백팔십팔 병상으로 이백사십일 병상 증가했다. 중증 환자 병상 가동률은 같은 기간 팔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칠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오십삼 점 영 퍼센트이며 사십구 병상에서 팔십일 병상으로 삼십이 병상 증가했다. 이에 대해 임 단장은 삼 차 대유행 때 위험했던 것은 단순히 확진자 수가 증가해서가 아니라 늘어나는 확진자들을 수용할 의료 자원 부족으로 이 차, 삼 차 감염의 단초가 되고 그 과정에서 의도하지 않은 사망자가 발생했던 것이라며 이런 상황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현재 감소세를 유지해야 하는 만큼 도민 여러분께서는 오 인 미만 사적 모임 금지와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에 따른 방역 지침을 꼭 준수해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이십육일 영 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대비 여든두 명 증가한 총 일만 구천백사십오 명으로 도내 열아홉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이십오일 이십 시 기준 일반과 중증 환자 병상을 합한 도내 의료기관 확보 병상은 총 천육백사십육 개이며 현재 병상 가동률은 오십삼 점 오 퍼센트인 팔백팔십 병상이다. 중증 환자 치료 병상은 총 백구십이 병상을 확보했으며 이 중 구십이 개를 사용해 현재 가동률은 사십칠 점 구 퍼센트다.